좋아, 좋아.
이거 판자 먼저?
어, 이제 올려봐. <coughs> 수빛이랑 의자 만들기 하고 있어요. <clears throat> 지금 두 개 만들었어. 아이고, 온갖 장비 다 꺼내놓고.
이거 이거는 이 짧은 걸로 하잖아. 한번 도전해볼게.
짧은 걸로. 여 앞에부터 해, 수비사. 긴 걸로. 어, 아이고, 이게 또 잘 안 맞네, 높이가. 에이. 이, 이 왜 이래 또.
아, 이거 바닥 수평 안 맞은 거 아니야?
아, 아, 아. 여기, 여기부터 해봐봐, 수비사.
그건 긴 걸로?
아, 긴 걸로.
오케이, 알았어.
기, 긴 게 쉬우니까. <clears throat> 뒤에, 뒤에 딱 맞춰주고. 오케이. 야, 양옆에도. <clears throat> 아유, 감기 들어서. <clears throat> 그렇지. 좋았어, 좋았어. 그쪽에도 한 개만. 그 끝에도. <clears throat> 야, 이 장비 봐. 안에는 저기 깨, 깨 추수하고 있어. 어, 좋았어요. 저 뒤에, 저 뒤에도 그냥 기, 긴 거, 긴 거 박아버려.
도전. 이거 한, 하나만 박아볼래. 작은 거 하나.
알았어. 해봐. 저기, 저거는 좀 잘 안 되더라고. 촘촘해가지고. 꽉 눌러서 세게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잘, 잘했어, 잘했어.
이거 이제 긴 걸로 할게. 이거 힘들다.
응, 두, 두 개까지 해버려. 이거 한 개만 더 만들고 오늘 끝이다. 네 개 만드네. 앞으로 일곱 개, 여덟 개 더 만들어야 되나? <clears throat> 나무가 조금 없네. 아이고, 참. 엄마가 저 혼자 깨. 아이고, 허리 아픈데 저. 쉬엄쉬엄 해요.